전국에 계신 경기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정코리아 이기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밤새 안녕히 주무셨는지요. 자, 지금 미사리 본장은 맞바람이 상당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깃발이 3개 강하게 흔들릴 정도로 강한 바람 영향으로 인해 수면도 상당히 거칩니다. 실전 경주 이 수면이라면 자, 전개력이 조금 떨어지는 선수들, 아무리 모타가 좋아도 전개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이 순위권 밖으로 밀려나갈 가능성이 크니까 이 점, 자, 방향, 바람, 수면 상태를 면밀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경주 출발해 보겠습니다. 1코스의 박정아 선수 모터 기력과 훈련 내용이 상당히 좋고요. 4코스의 김동민이 스타트 기본 보였지만 모터 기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 또 한번 승부 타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곽 코스에 출전하는 류석현 선수도 이번 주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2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화면처럼 외곽 코스에서도 주도적인 스타트 승부 속에 파워풀한 1턴 전개를 펼쳐줘 외곽 코스에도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고요. 2번 서암호, 3번 이재학 선수 스타트 기본 보여줬지만 모터 기력과 이번 주 훈련 내용 실전 경주에서 보여주는 전개력이라면 다시 한번 순위권 도전에 나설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1경주는 1번 박정아 선수를 중심으로 정리가 필요한 약간 혼전도 나올 수 있는 편성이지만 그래도 1번 박정아 선수를 중심에 놓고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보고 계십니다. 이 코스의 조규태 선수 모터 기력이 상당히 좋고 인아웃에서 안정적인 1턴 전개를 펼쳐줬습니다. 1코스의 홍진수, 3코스의 최영재 선수 모터 기력이 좋은 가운데 특히나 1코스의 홍진수 선수는 배정받은 91번 모터를 직선선에 중하 중하라고 했지만 보시는 화면처럼 모터의 항주 타임이 상당히 잘 나왔고요. 아침 지정 훈련도 안정적인 연습을 펼쳐줘 자, 어제 못다한 승부를 가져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4코스의 정주현 선수 기본적인 경기력은 최상입니다. 출전 선수의 상대 전적 26승 16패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요. 최근 정주현 선수도 4연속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지금 현재 정주현이 B1입니다. B1. 자, 이번 주 오늘 이제 두 번을 타는데요. 4코스하고 3코스 타는데 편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2착 승부를 가져간다면 정주현 선수도 A2 등급을 바라볼 수 있는, 자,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는 지금 기회인데 일단 모터 기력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5코스에 출전하는 김창규 선수 플라잉 체제 후 어제 수요 경주 첫 경주 인코스에서 모터 기력을 활용한 찌르기 우승 이후 외곽 코스에 출전하고 있는데요.
엄청나게 연습이 좋습니다. 강한 1턴 전개를 펼쳐준 만큼 의외로 김창규 선수를 2착, 2착, 3착, 2착으로는 뭐 충분히 배당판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뭐 3착도 쌍복승식으로는 어느 정도 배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5번 김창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경주는 1번 홍진수, 2번 조규태, 4코스의 정주현 선수의 치열한 우승 경합 속에 3번 최영재, 5번 김창규 선수가 도전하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자, 3경주 보시겠습니다. 길현태 선수가 어제와 틀리게 모터 기록이 좀 밋밋하면서 스타트 기복을 보여준 가운데 3코스의 어선규 선수와 5코스의 심상철 선수의 훈련 내용이 좋습니다. 1번 고정환이 출전 선수와의 상대 전적에서 열세는 보이고 있지만 보시는 화면처럼 모터 기록이 상당히 좋고 선호하는 인코스라면 1턴 전개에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만큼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고요. 자, 4코스의 김경일 선수 <coughs> 출전 선수와의 상대 전적에선 열세는 보이지만 이번 주 배정받은 모토 기록과 실전 경주에서 보여주는 스타트 집중력이라면 김경일 선수 충분히 3착, 3착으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6코스에 출전하는 손유정 선수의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지만 외곽 코스는 안되고요. 15경주 온라인 경주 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3경주는 3번 오성규, 5번 심상철, 3번, 5번, 5번, 3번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이 유력한 가운데 1코스의 전정환, 2코스의 길현태 선수의 도전과 4코스 김경일 선수의 찌르기 3착 배당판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4경주 보고 계십니다. 1코스의 전정환, 3코스의 이진우 선수, 특히나 3코스의 이진우 선수의 98번 모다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모터 기력이 좋고요. 훈련 내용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문제는 1번 전정환, 특히나 또 2코스의 뉴해강이 72번 모타 본인과 궁합 좋은 모다를 배정받아 수요 경주에서 열심히 탔지만 차계 성적을 거뒀는데요. 자, 어제와 틀리게 오늘은 스타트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번 경주 타고 이따 12경주를 외곽 6코스인데 6코스는 좀 어렵고요. 이번 경주 정말 연습처럼만 탄다면 뉴해강 선수의 한판 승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4코스의 윤동호 선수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3번 이진우가 연습처럼 앞선을 감고 들어가는 전개인 만큼 4코스의 윤동호 선수의 찌르기 승부 가능하겠고요. 자, 6코스의 임건희 17기 신인 선수이긴 하지만 모터 기력과 훈련 내용이라면, 자, 실전 경주 연습을 실전으로 가져간다면 임건 선수의 3착 승부 또한 가능한 편성. 자, 이번 4경주는 3코스에 출전하는 이진우 선수를 중심으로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5경주 보고 계십니다. 모터 기록이 다 엇비슷합니다. 그러면 기량인데 1코스의 이동준 선수의 아침 지정훈련과 출전 선수와의 상대 전적, 해당 코스에서의 입상률을 본다면 1번 이동준 선수를 중심으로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3코스의 한준희, 4코스의 이주영 선수 무조건 인기권에 나올 선수가 되겠고요. 5코스의 박진서 선수가 스타트 기복은 보여줬지만 이 정도 편성이라면 3착 승부 또한 가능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6코스에 출전하는 김승택 선수가 되겠는데요. 이 77번 모터가 나쁜 모타는 아닙니다. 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승택이 몸무게가 너무 너무 과체중이라 이 모터의 속양주 타임이 안 나오는데 모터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침 지정훈련 보시는 화면처럼 외곽과 센터에서도 강력한 스타트 의지를 보여준 만큼 자, 외곽 코스라도 김승택 선수의 파이팅을 충분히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5경주는 1번 이동준 선수를 중심으로 3번, 4번, 5번 선수의 후착 경합 속에 6코스 김승택 선수의 파이팅도 충분히 충분히 체크하실 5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6경주 출발하겠습니다. 2코스의 주은석 선수, 4코스의 한종석 선수, 5코스의 정용진, 6코스의 이승일 선수의 치열한 우승 경합 속에 상대 전적에서 열세를 보이고 있지만 1코스 김태규 선수의 모터 기록과 훈련 내용이라면 충분히 인빠지기 승부 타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6경주는 2코스에 출전하는 주은석 선수가 경기의 중심에 나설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7경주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1번 김민천 선수와 4코스의 최강성 선수가 상당히 연습이 좋았고요. 자, 3번 김은지 선수도 출전 선수와의 상대 전적에서 열세는 보이지만 배정받은 모터 기록과 지정훈련에서 보여준 찌르기 전개력이라면 충분히 2, 3착으로 노려볼 수 있는 복병급 선수가 되겠고요. 외곽 코스에 출전하는 박민성이 도전할 가능성이 크지만 자, 4번 최강성 선수는 센터 코스 무조건 배를 돌리는 선수인 만큼 5코스의 박민성 선수의 찌르기 2착과 장수영 선수의 찌르기 2착 승부 또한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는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7경주 단방을 노린다면 저는 1번, 4번, 4번, 1번 복승식 단방을 공략을 하겠고요. 일세에 대한 메리트가 없다. 1번을 중심으로 2번, 3번, 5번, 4번을 중심으로 2번, 3번, 5번에서 주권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경주 출발합니다. 2코스의 박원규 선수 아침 지정훈련 확실하게 스타트를 맞춰보고 내발 놨는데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자, 2번이 이 정도 스타트라면 앞선을 감고 들어가는데, 자, 감는 전개가 된다면 4코스의 임이나 5코스의 전투식 선수가 상당히 좋고요. 1번 김현덕이 스타트 기본 보여주고 있지만 1턴 전개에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김현덕이 갈 수 있는 코스는 1코스입니다. 자, 보시는 화면처럼 스타트가 0.32, 0.39를 끊었지만 이 코스에서 의지 있는 연습 내용을 보여줘 쌍폭승식으로는 2, 1 놓고 4번, 5번 주권 공략해 볼 수 있겠고요. 쌍승식 주권으로는 2번 박원규 선수를 중심으로 4번, 5번이 되겠습니다. 3코스에 출전하는 이현지 선수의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지만 과연 실전에서 이 정도 스타트에 찌르기 전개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간다 간다 치면 이현지 선수 2차 2, 3 놓고 4번, 5번 주권도 충분히 체크해 볼 수 있는 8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후반 9경주 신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3코스의 이태근 선수 모터 기력과 훈련 내용, 스타트감이 상당히 좋아 다시 한번 휘감기 승부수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이 앞선을 감고 들어간다면 4코스의 황동규, 5코스의 이재하, 6코스의 손재민 선수가 되겠는데요. 자, 6번 손재민이 전개불련 외곽 코스이지만 66번 모터와의 궁합과 이번 회차 들어와서 보여주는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쌍복승식으로 안정적인 주권을 공략해 볼 수 있겠고요. 자, 1코스의 신현경 선수도 어쨌거나 모터가 좋고 인에서의 스타트감을 맞춰본 선수인 만큼 관심을 가셔야 되겠습니다. 2코스의 송근성 선수 75번 모터 직선선에 중하 중하라고 했지만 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하급보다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근성 선수의 확정 타임 6초 61에 2코스에서 0.22초라면 충분히 찌르기 승부 가능하니까, 자, 크게 크게 배당을 노리는 고객께서는 2번 손근성 선수를 2착이나 3착으로 주권 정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경주는 3번 이태근 선수를 중심으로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10경주 보시겠습니다. 1코스의 김완석 출전 선수의 상대 전적 32승 13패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요. 아침 지정훈련도 압도적인 연습 내용을 펼쳐서 1번을 축으로 후차권 경합경주가 되겠습니다. 기량은 4코스의 김도희 선수가 우세한 편성이라지만 3코스에 출전하는 정승호 선수 이번 주 확정 타임 랭킹 1위 모타를 배정받아 어제 온라인 경주 찌르기 우승 이후 다시 한번 아침 지정훈련 0.2초대 스타트를 맞춰보고 내발랐는데, 자, 충분히 모터 기력이라면 4번 김도희 선수를 압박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계륵 또 요 최영재 선수가 외곽 코스에 타는데 스타트 기복은 보여줬지만 4번이 어쨌거나 앞선을 감고 들어간다면 5코스의 최영재 선수의 찌르기 승부 타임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참고적으로 요 6코스에 출전하는 이경섭 선수도 자, 이상하게 어정쩡하다 어렵다 싶을 때 간간히 한 방씩 때리고 나가는 선수인데 오늘 아침 지정훈련 스타트감은 좋습니다. 자, 이 코스에 출전하는 17기 조미화 선수, 조미화 선수가 간다는 거는 사실상 조금 어렵게 볼 수 있는 편성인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17기 여자 선수 중에 모터 기력이 좋고 안쪽 코스를 탄다 그러면 2착 3착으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아침 조미화 선수의 훈련 내용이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쌍복승식에 1, 2를 묶어서 3번, 4번 주권 정도도 노려볼 수 있는 편성. 자, 10경주는 1번 김완석 선수를 축으로 3번 정승호, 4코스의 김도희 선수 간의 치열한 후착 경합 속에 2번, 5번, 6번이 이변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11경주 보시겠습니다. 자, 요번 경주는 모터 기록이 다 엇비슷합니다. 훈련 내용을 본다면 또 기복이 있는데 그래도 4코스의 조규태 선수가 좋았고요. 2코스의 강영길 선수, 어제 강영길 선수는 제가 3경주 때 승부경주를 2착으로 했는데 2착 경합에 5착을 했고요. 12경주는 2착으로 쌍승식 승부경주를 가져갔는데 68.3배로 적중을 해준 정말 파이팅 있게 탄 선수. 자, 보시는 화면처럼 이 코스에서 플라잉을 했지만 외곽 코스 나가서도 0.09초의 시가마 찌르기 전개를 펼쳐준 만큼 자, 이번 경주 의외 변수를 좀 볼 수 있는 경주. 자, 6코스에 문주엽 선수만 제외를 하고 5코스의 서하모 선수는 이번 경주 열심히 타면 2, 3착으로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1경주는 1번 최인원, 2번 강영길, 3번 김경일, 4코스의 조규태 선수 중에 마음에 드는 선수를 축으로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12경주 보시겠습니다. 이 코스의 심상철이 역시나 어제 특별 승급 교두보를 마련하기 위해서 열심히 탔지만 마지막 온당이 경주에 자, 타 선수로 인해 덜미를 잡히며 또 특별 승급 찬스에서 또 기회가 무산이 됐는데요. 오늘 연습은 최상이었습니다. 자, 2번이 이번 경주 축은 확실한데 어떤 전개에 따라 후착 변수가 생기는데요. 일단 민영건 선수가 오늘 연습이 어마어마하게 좋고 주력 코스 인코스라면 2번이 1번을 보내고 찔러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1주권이 가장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주권이 되겠고요.
4코스의 반혜진 선수의 훈련 내용, 5코스의 김종목 선수의 훈련 내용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6코스의 뉴해강이 오늘 정신 차리고 오전 경주 열심히 탔다면 이번 경주도 충분히 3차권으로 노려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12경주는 2번 심상철 선수를 축으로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13경주입니다. 2코스의 기강서, 3코스의 정주현, 4코스의 전정환, 5코스의 임태경, 6코스의 배혜민 선수의 훈련 내용이 좋았는데, 자, 2번 기강서 선수가 2코스는 0.50, 그 다음에 5코스는 0.10초의 시감기 승부 타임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안쪽 코스 기강서 선수 최근 들어 스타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0.17, 18 정도의 평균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자, 안쪽 코스에서 스타트 후 앞선을 보고 찔러 들어올 수도 있고 휘감기 할 수도 있는 상황인 만큼, 자, 13경주는 2번 기강서 선수를 중심으로 정리를 하는데요. 자, 1코스의 김승택 선수 오전 5경주 6코스 스타트의 경기력을 좀 보시는데, 일단 김승택 선수도 인코스라면 충분히 인빠지기 승부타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13경주는 1번, 2번, 3번, 4번 선수 간의 치열한 우승 경합 속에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상 모터 기력과 인코스에서의 경기력이 좋은 2번 기강서 선수가 경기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자, 14경주 보시겠습니다. 1코스의 류석현 선수 오늘도 열심히 모타도 짱, 컨디션도 최상. 그러면 1번 류석현 선수를 축으로 후차권 경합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2코스 강점 있는 2번 김태형 선수 보시는 화면처럼 스타트 기본 보여줬지만 인에서의 전개력이 좋고요. 기복형 선수인 3번 이종인 선수와 4코스의 김태규 선수의 스타트 집중력이 좋은 가운데, 자, 5번 최재원이 연습처럼 실전 경주를 가져간다면 최재원이 2, 3착으로 나올 수 있는 이 배당 선수가 되겠고요. 6코스의 홍진수 선수도 어제와 틀리게 모터 기력과 훈련 내용이 좋아 실전 경주에서 의지 있는 연습을 보인 가운데 실전 경주에서 연습처럼 앞선을 압박을 한다면 홍진수 선수의 2, 3착 승부 또한 가능하겠습니다. 이번 14경주는 1번 유석현 선수를 축으로 후착이 치열한 접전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15경주 온라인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침 지정훈련 온라인 최상은 4코스의 박원규 선수, 그 다음에 5코스의 주은석 선수, 특히나 4코스의 박원규 선수가 최상이었습니다. 자, 4번을 중심으로 5번 주은석, 6코스의 이동준, 3코스의 손유정 선수, 2코스의 양원준도 좋은 연습을 펼쳐줬습니다.
자, 16경주 아침 지정 훈련 온라인 상태를 본다면 6코스의 김민천이 가장 좋지만 외곽 코스라는 불리한 점이 작용할 것으로 예상하고요. 1번 이승일, 2코스의 박진서, 5코스의 이현지 선수도 연습 내용이 좋았고요. 3번 김재훈이나 4코스의 황이태 선수도 충분히 1턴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연습 내용. 자, 16경주는 살짝 혼전성 편성이 되겠는데요. 그래도 굳이 축을 가져간다면 1번 이승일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한 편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7경주는 2코스의 이주영 선수와 6코스의 김완석 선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김완석 선수는 1코스에서 인빠지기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3착이라고 체크를 해드렸는데, 자, 피트 이후 스타트라인을 통과한 다음에 네 발 놨습니다. 1코스에서. 그래서 모터가 상당히 좋아 그냥 네 발 놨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주는 2번 주은석 선수와 6번 김완석 26, 26, 뭐 이거는 뭐 쌍승식이나 복승식이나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복승식 단방 공략을 해 볼 수 있겠고요. 자, 17기 신인 임건 선수의 모터 기록과 아침 지정훈련 온라인 PT력과 1턴 전개에 적극적인 연습 내용을 펼쳐준 만큼 충분히 2착으로 임건 선수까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침 지정 훈련을 통한 목요 경주를 정리해 봤습니다. 자, 매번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이 경정은 배팅입니다. 갬블, 어마어마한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는 이 갬블 경기 경정입니다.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요. 그냥 소액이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좀 즐긴다는 개념으로 이 경정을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경정이 되시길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경정코리아 이서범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